잘 주무셨나요? 드디어 구원자님께 저희의 얘기를 들려드릴 시간이 됐네요.
너무 늦어져서 죄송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구원자님.
약속된 종말을 헤쳐나갈 방법은 오직 하나뿐. 되찾아라, 정령들의 이름을. 오직 너만이 그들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으리니. 정령들이 자신의 기원을 깨닫는 순간 길이 열리고 마침내 이 쓰러져가는 세계에 구원을 가져다 주리라.
본래 정령이란 큰 의미를 지닌 물건에 깃든 영원한 영혼, 아니마. 에버소울에서 비롯되는 존재. 영혼의 본질과 사명을 되찾는 일은 정령에게 있어 둘도 없는 기쁨입니다.
추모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령들은 영원 불멸의 영혼을 가졌어요. 세상이 평화롭다면 그저 영원히 산답니다. 하지만 이곳 에덴에는 언젠가부터 게이트가 출현하기 시작했어요. 게이트에서 나타난 마물들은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어요. 그 때문에 수많은 정령들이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죠.
겨우 깨어난 정령들조차 과거의 기억을 잃어서 터무니없이 힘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저희 정령들은 게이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정령연합군이라는 조직을 만들었어요. 7개의 국가와 그를 이끄는 수장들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연합군. 하지만 저희들끼리 손을 잡아도 영원처럼 이어지는 싸움에서 저희는 계속해서 패배했어요.
저희들 정령은 한번 죽음을 체험하고 깊은 잠에 빠질 때마다 기억과 힘을 잃으니까요. 적들은 전력을 유지하는 와중 오직 저희들의 전력만이 계속 약해지고 있었어요.
정령들이 힘을 되찾으려면 각자 저마다의 탄생의 기원을 알아야 해요.
저희 정령들은 오랫동안 사용된 소중한 물건인 유물의 영혼이 깃들어 탄생하는 존재. 저희가 지닌 힘 또한 저희의 영혼의 시작점에서 유래하기에 대부분의 정령들이 자신이 어떤 기원을 지녔는지 기억하지 못하지만 방주의 정령만은 달라요.
네. 저는 다른 정령들이랑은 달리 방주의 인공정령이라서 제 기원에 대한 데이터는 복원이 가능합니다. 물론 저도 외부 충격을 받으면 일부 데이터를 소실해요. 지금도 일부 기억 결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정령보다 회복이 빠르고 제가 방주에서 태어났다는 것만큼은 잊어버리지 않아요.
이대로 가다간 이 에덴은 천천히 멸망을 맞이할 뿐. 저희들은 어떻게든 전세를 역전시킬 돌파구를 찾아야만 했어요. 그래서 저와 메피는 각자의 힘과 기억 일부를 대가로 구원자님을 과거로부터 소환한 거예요. 이 에덴과 저희들 정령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유일한 존재를. 솔레이엔 아주 옛날부터 이어져 온 예언이 있어요. 그 예언의 내용은 파멸의 때 유일한 희망은 과거로부터 온 구원자다. 하지만 그 구원자를 소환하기 위해서는 아주 위대한 두 정령의 힘을 그 대가로 바쳐야만 한다. 구원자님 소환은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두려 했지만 이제 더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 권능과 메피의 일부 데이터를 희생해서 소환 의식을 치른 거예요.
네. 그렇게 모셔온 분이 바로 당신, 구원자님입니다.
구원자님, 혹시 그동안 정령들과 마주하실 때 뭔가 느낌이 오시진 않으셨나요?
예를 들어 클로이님을 보면 어떤 물건이 생각나거나
그렇군요. 하지만 구원자님은 분명히 기적 같은 힘을 발휘하셨어요. 비록 지금은 스스로가 지니신 힘을 아직 충분히 깨닫지 못하셨더라도 저는 확신해요. 구원자님이야말로 저희를 구원할 구원자임이 틀림없다고.
유리아님, 연합군의 클라우디아님께서 아련을 요청하셨습니다.
직접 오실 정도면 꽤나 급한 일이겠군요. 구원자님, 저는 잠시 자리를 비울게요. 그동안 메피와 식사라도 하고 오시면 어떨까요?
구원자님, 오늘 경호를 맡아주실 미리암님입니다.
당신이 그 구원자?
미리암님, 가벼운 식사를 하고자 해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아케나인은 곡창지대로 유명하지. 음식 문화가 발달해 있어. 아케나인 대표 명물이라고 하면 이 토스트긴 하지만 알코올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네.
미리암님, 대낮입니다.
언니, 여기 아케나인 시그니처 토스트 3개. 감사합니다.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네. 마물을 요리한 음식은 처음 드실 텐데 말이야.
그 생각을 못했네요. 혹시 이 음식의 외형에 구역감을 느끼실까요?
생긴 건 좀 별로여도 맛은 최고라고.
아, 공이! 아, 어쩌지? 너무 높이 올라가 버렸는데. 응? 이거? 우와, 고마워요, 언니. 고마우면 쓰담쓰담 10번. 네. 우와, 엄청 부드러워요.
빠르네요, 저분. 절대 평범한 몸놀림이 아닙니다.
그러게, 뭐 하는 애지? 이 구역에서 내가 모르는 얼굴은 별로 없는데.
연합군의 클라우디아가 솔레이의 영원히 지지 않는 태양 유리아님을 뵙습니다. 엘라스와 솔레이 왕국에 대한 현황을 공유받고자 찾아왔습니다. 정령 연합군 사령부 긴급 회담을 요청드려요.